신세계푸드는 서울특별시 성동구에 위치한 음식점 업체입니다. 신세계푸드는 2022년 5월 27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10% 상승한 64,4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4월 27일 대비 약 마이너스 11.78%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3일 11만 2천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5월 20일 6만 3,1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6월 3일 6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12월 16일 1,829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신세계푸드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5.60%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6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27일 가장 많은 1,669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5월 24일 가장 많은 2,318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26%에서 약 3.81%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1월 18일 약 5.66%, 최저 지분율은 2022년 5월 25일 약 3.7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6년 1조 대비 약 24.68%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93억 원으로
2016년 213억 대비 약 37.09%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2%입니다.
순이익은 약 24억 원으로
2016년 142억 대비 약 마이너스 83.08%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0.18%입니다.
신세계푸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03.18배이며 지난 2016년 39.97배에 비해 약 158.11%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88배이며 지난 2016년 1.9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4.44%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0.27%, ROE는 0.85%입니다.
신세계푸드의 시가총액은 2,493억 8,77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64위, 코스피 종목 기준 499위, 음식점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3,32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72위, 코스피 종목 기준 242위, 음식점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93억 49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80위, 코스피 종목 기준 385위, 음식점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24억 1,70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30위, 코스피 종목 기준 613위, 음식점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신세계푸드에 대해 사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높은 가격인 14만 원을 제시하였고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2만 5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3만 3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3만 3,500원에서 13만 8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0만 500원에서 6만 4,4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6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신세계푸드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4월 9일부터 2021년 9월 13일까지 상승 추세, 2021년 9월 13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